정복 요한계시록. 오늘도 요한계시록을 정복하기 위해서 로뎀TV를 찾아주신 우리 모든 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요한계시록 14장 1절 말씀부터 5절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함께 요한계시록을 정복해 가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에는 지난번 요한계시록 5장에 등장했던 14만 4천 명이 다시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14만 4천 명은 새 노래를 불렀고, 이 노래는 14만 4천 명 이외에는 능히 배울 자도 능히 부를 자도 없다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요한계시록 5장에서 우리가 14만 4천 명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우리 다시 한번 14만 4천 명이 어떤 존재이고 무엇을 의미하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4만 4천 명이 되기 위해서는 방금 자막에서 보셨던 것처럼 몇 가지 조건들을 충족시켜야 합니다. 근데 이것을 더 몇 가지로 압축해 본다면, 먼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않는 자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순결을 이야기합니다. 무엇보다도 영적 순결을 의미합니다. 영적 순결, 즉 우상숭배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순종하여 따르는 자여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속량함을 받은 자들인데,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그의 모든 죄를 씻김받고 용서받은 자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경건과 거룩함을 잘 지켜낸 사람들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14만 4천 명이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었습니까? 맞습니다. 새 노래를 부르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새 노래는 이 땅에서 속량받은 14만 4천 명만이 부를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노래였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입니다. 내 모든 삶의 주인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노래이고 믿는 자들의 노래이고 믿음의 노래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배울 수도 없고 부를 수도 없습니다. 속량받지 못한 사람들은 이 노래를 부르는 14만 4천에 참여할 수도 없고 새 노래를 부를 수도 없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자들만 부를 수 있는 노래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 14만 4천 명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에서 14만 4천 명에 대해서 우리가 보았듯이 많은 이단이 14만 4천 명에 대해서 잘못된 주장을 하고 있는데, 오늘 다시 한번 이단들의 주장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증인, 하나님의 교회, 신천지, JMS 등 정통교회를 미혹하는 모든 이단이 14만 4천 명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JMS라고 하는 이 이단은 재림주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재림주는 교주인 정명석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과 예수의 영이 임한 한 육체, 바로 자신 정명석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고, 그를 믿는 14만 4천 명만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참 초보적이죠. 신천지는 어떻습니까? 신천지 역시 12지부, 즉 12지파에 속한 14만 4천 명만이 구원을 얻는다고 JMS와 아주 비슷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맞습니다. 거짓입니다. 신천지는 대예언자 사도 요한, 그 사도 요한격인 목자, 바로 신천지의 총회장 이만희를 지칭하고 있고, 14만 4천 명은 순교자의 영이 땅에 내려와서 신천지의 성도들 14만 4천 명과 결합하는 것, 즉 신인 합의를 주장하고 이 사람들이 구원받는 14만 4천 명이다, 이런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증인 역시 14만 4천 명을 강조하였고 구원에는 다 계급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 첫 번째 아주 기초적인 계급이 바로 14만 4천 명으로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선택한 그 소수만, 특별한 소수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신 그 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이 땅을 밟고 산 사람들의 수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지금도 60명, 60억, 50억 인구라고 하는데 그 중에 14만 4천 명만? 그것도 우리나라 사람들만? 그것만 생각해 보아도 아, 이거는 정말 큰 이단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한 번만 더 생각을 해보고 이런 이단의 유혹에 절대로 빠져서는 안 됩니다. 이단이 주장한 이 14만 4천 명은 모두가 다 터무니없는 거짓된 주장들입니다. 그러면 14만 4천이라는 숫자는 어떻게 해서 나온 숫자일까요? 맞습니다. 구약의 12지파, 그리고 신약의 12사도, 거기에 1000명을 곱해서 나온 수가 14만 4천입니다. 그러면 말씀에 나오는 대로 14만 4천이 의미하는 바가는 뭘까? 그래 여러분, 말씀 그대로 14만 4천 명만 구원을 얻는다는 것이 아니라 14만 4천은 12 완전수, 12 완전수, 1000 완전수, 결국 완전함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는 사람은 완전하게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고, 한 사람도 하나님은 다 놓치지 아니하시고 잃어버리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다 완전하게 구원을 얻게 되어서 완전함, 즉 의로운 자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새 노래를 하나님께 부를 수 있다. 즉 그 완전함에 그 의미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기에서 벗어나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요한계시록 5장에서 살펴보았던 14만 4천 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잘 지켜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때에 우리가 구원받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에 유혹의 돌을 던지며 핍박과 또 큰 어려운 일들을 우리에게 던져서 우리의 믿음을 흩어버리려고 하는 사탄과 마귀의 이 궤계, 특별히 이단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잘 지켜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 노래, 믿음의 노래를 부를 줄 아는 하나님의 참다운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꼭 들어가는 믿음을 완성하고 구원을 완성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요한계시록의 공부에 함께해 주신 것을 감사드리면서 다음 주에도 정복 요한계시록은 계속됩니다. 다음 주에 꼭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